게임에 참가를 원하십니까? 참가를 원하시면 귀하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말씀해 주세요.
오징어 게임 시즌2 스페셜 티저가 공개되었습니다. 1분가량의 짧은 영상이지만 해당 티저엔 생각외로 많은 정보가 담겨 있었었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티저 분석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예고편은 악몽에서 깬 듯한 기훈을 비추며 시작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분명 시즌1 마지막에 화려한 빨간색 머리로 변신했었는데 다시 본래의 머리로 돌아왔다는 점인데요. 당시 기훈이 빨간색 머리를 한 이유에 대해 여러 해석이 존재했으나 단순히 충동적으로 질러버린 후
어떻게 해드릴까? 짧게 확 자르실까? 아니면 뭐 기르실 거면은 파마해드릴까?
시간이 지나 본래의 머리로 돌아온 듯 싶습니다. 모두의 예상과는 다르게 사실 큰 의미는 없던 변화였던 것이죠. 이후 기훈을 찾아온 프론트맨이 등장하는데 이때 배경을 미루어 볼 때 기훈은 매우 비싼 호텔에서 묵고 있던 것으로 보이며 프론트맨이 기훈을 찾아온 이유는 오징어 게임 재참가를 말리기 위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시즌1 엔딩에서 기훈은 조용히 해외로 넘어가려 했으나
응, 아빠 이제 공항에 거의 도착했어.
이동 중 참가자를 모집하는 공유를 발견했고
당신 뭐 하는 거예요?
이후 프론트맨과 통화한 후
456번. 허튼 생각하지 마.
용서가 안 돼.
이대로 넘어갈 순 없다며 발길을 돌렸었죠. 당연히 기훈의 목적은 오징어 게임 운영진을 박살내는 것일 거기에 이를 사전에 방지하러 찾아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후 게임 진행을 알리는 타이머, 진행 요원들, 그리고 새로운 요원인 검정색 옷의 네모가 등장했는데요. 동그라미가 일꾼, 세모가 무력을 담당하는 병정, 그리고 네모가 가장 계급이 높은 관리자를 뜻했었기에 이 검정 요원 역시 고위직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해? 계속 줘.
아마 분홍 네모보다 한 단계 위의 요원이 아닐까 싶죠. 또한 1편보다 세모 요원 비중이 훨씬 높아진 걸 볼 수 있었는데 이는 요원들이 참가자들을 무력으로 통제해야 할 일이 높아졌음을 뜻하며 아마 1편보다 훨씬 다이나믹한 사건들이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조정하고 있는 진행 요원들이 나오는데 이곳은 main control room으로 참가자들을 감시는 물론 게임 진행의 핵심이 되는 장소인데요. 고위 요원인 네모들밖에 없는 것으로 봐선 시즌2의 게임 진행 중인 현장으로 보입니다. 이후엔 참가자들의 시신을 불태우는 장면, 클럽에 입장한 네모가 나오는데 처음엔 새로운 게임 현장인가 싶었지만 주변의 분위기로 봐선 외부 클럽인 게 확실해 보였고 기훈 역시 매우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여기서 드는 의문은 보안에 목숨을 거는 운영진인데 어째서 외부의 모습을 드러내냐는 것인데 실제로 게임장 내부라 할지라도 얼굴을 드러내면 가차없이 제거한다는 게 이들의 철칙이었죠.
명심해. 우리가 누군지 알게 되면 죽는다.
따라서 이 요원은 실제 오징어 게임의 요원이 아닌 프론트맨의 총에 사망한 줄 알았으나 극적으로 살아남아 요원의 옷을 빼앗아 입고 기훈에게 찾아온 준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이 진행 요원으로 위장해 도와줄 테니 함께 오징어 게임을 무너뜨리자 라고 제안한 것일 수도 있죠.
니들이 한 짓은 다 경찰에 보냈고 곧 여기로 해경이 도착할 거야.
대한민국 경찰이 그렇게 열심히 했던가.
여기까지가 극한의 뇌피셜이고 주변 일반인들이 가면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볼 때 가면 파티 중인 클럽이라 진행 요원이 대놓고 들어갈 수 있던 것일 가능성이 크답니다. 기훈의 귀에 이어폰이 꽂혀 있는 것을 볼 때 기훈 역시 특정 지시를 받으며 이곳으로 온 것으로 보이죠.
게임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다음엔 서서히 열리는 게임장, 쏟아지는 돈, 입장하는 진행 요원들, 그리고 게임 시작을 알리는 프론트맨이 등장했는데요. 이때의 경기장을 자세히 보시면 영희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즌2에서 분명 새로운 게임들을 소개하긴 하겠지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만큼은 그대로 진행할 것으로 예상되죠. 또한 이때 프론트맨의 목소리가 심상치 않았는데
게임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시즌 1의 목소리와는 미세하게 달랐고
This is the frontman speaking. Preparations for the first game are complete.
도리어 기훈의 목소리와 매우 닮아 있었습니다. 따라서 가설 하나를 세울 수 있었는데 바로 기훈이 프론트맨을 제압하고 그인 척 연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프론트맨의 가면만 있다면 그 어떤 시설도 들어갈 수 있기에
확인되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무너뜨리려는 기훈의 입장에선 이 가면을 손에 넣는다면 목표에 한 단계 더 다가갈 수 있겠죠.
그래서 궁금해. 너희들이 누군지.
그리고 마지막엔 뭔가 일이 터진 듯한 현장, 숙소에서 깨어난 기훈, 게임 시작 직전으로 보이는 참가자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기훈의 번호는 시즌1과 똑같이 456번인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가장 흥미로웠던 부분은 이 새로운 게임의 현장입니다. 벽 쪽의 문구, 배경, 인테리어 등을 볼 때 아마 학교 체육회 컨셉인 것 같은데요. 무슨 게임일지는 아직 확신이 서지 않는 상황입니다. 일단 후보로는 이어달리기, 수건 돌리기 등이 있는데 이어달리기라 하기엔 출발선이 불공평하기에 아닌 것 같고 수건 돌리기일 경우 출발선이 존재할 이유가 없죠. 아직 무슨 게임인지는 모르지만 시즌1의 설탕 뽑기, 줄다리기, 구슬치기와 같은 긴장감을 선사해주길 바라봅니다.
고마워. 나랑 같이 해줘서.
또한 이때 벽지의 그림을 통해 또 하나의 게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구름 사다리입니다. 아마 이 게임장 반대편에 구름 사다리가 존재할 것으로 예상되며 공중에서 펼쳐지는 게임인 만큼 징검다리와 비슷한 분위기가 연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넌 족도 졸라 작아.
네, 오늘은 이렇게 오징어 게임 시즌2 티저 예고편을 살펴봤습니다. 시즌2의 기대감을 증폭시키는데 딱 알맞는 예고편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다만 의외였던 점은 기훈을 제외한 다른 참가자들을 보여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2엔 임시완, 강하늘, 전재준, 양동근 등 화려한 출연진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들의 모습은 이번 예고편에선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캐스팅 발표 영상에서도 스틸컷에서도 의도적으로 참가자인지 진행요원인지를 숨기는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 아마 이들 중에 단순히 참가자 역할이 아닌 특별한 역할을 맡은 이가 있는 듯 싶습니다. 따라서 이번 오징어 게임 2에선 여러 반전을 기대해봐도 좋겠죠. 과연 오징어 게임 2는 시즌1의 긴장감을 넘어설 수 있을지 함께 기대해보도록 하죠.
게임 준비가 완료됐습니다.